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
와우.
지금부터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와 모아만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제일 회 툽학능력평가 모아 영역을 시작합니다.
왜 이렇게 본격적이야.
모아 영역은 총 이 라운드로 첫 번째 라운드는 듣기 영역, 두 번째 라운드는 랜덤 플레이 댄스 대결로 진행됩니다. 일 라운드 듣기 영역 점수는 문항별 십 점이며 모든 문제는 한 번만 들려드리니 잘 듣고 지시에 따라 물음에 답하시길 바랍니다. 이제 일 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. 다음 중 범규가 아플 때 낸 소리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
아니, 난이도가 너무 높잖아요.
저게 다 내 입에서 나온 소리라는 거잖아.
이, 이거는 사실 찍어야 될 것 같아.
정답은 삼 번입니다.
예! 역시 범잘알.
누, 누가 맞췄어? 아, 수빈이 형이랑 범규.
수빈 태현, 범규.
이 번. 수빈의
나 이 번 했어.
나도 이 번 했어. 이 번 세 명, 삼 번 두 명이었네요.
자, 어. 오케이, 저도 맞췄어요. 따,
난 오히려, 오히려 실성하는 줄 알았어.
자, 따단따단 나오면은 바로 들어주셔야 됩니다.
아파가지고.